자, 찍어보도록 하죠. 자, Neoclassicism과 Romanticism 시작해 보시죠. 해석하세요.
Art movement comes and go.
뭐 굳이 뭐 그렇게 읽지 않으셔도 돼요. 초등학생만 읽습니다.
네.
자, art movement는 뭐야?
미술의 움직임.
미술 운동. 미술의 이제 운동들 있잖아.
네.
그치? 미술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니까. 자, 미술 운동은 come and go 무슨 말이야?
오고 간다.
왔다 간다. 자, 뭐 하면서? 아티스트들이 뭐야? 느껴.
Feel the need to express themselves.
뭐야? 자기 스스로를 표현하는 것을 필요함을 느낄 때마다.
느낄 때. 때.
그치? 자, 어떻게 느낄 때마다? 새롭고 다른 방식으로 해야겠다라고 느끼면서 자, art movement가 왔다 갔다 하죠.
방법으로.
자, 그럼 from the mid 18th가 뭐야? 18세기 중세부터 그 다음에 19세기 초.
부터 초까지.
자, 뭐야? 그때 나온 게 Neoclassicism이 어떻게 됐다? 주된 자, 어느 지역에서?
주된 스타일이었다. 유럽,
유럽 아트에서. 그 다음에 이것은 name, it was named니까 뭐야? It was named this. 이 이름을 붙여줬지.
이름을 붙여줬다.
왜?
왜냐하면 그 아티스트, 그러니까 예술가들이 try to create 하려고 만들려고 painting 그림을
아티스트들이 그 다음에 그림과 조각을 만들려고 애썼으니까.
조각들을 고전적인 방법으로.
그렇지. 고전적인 방법으로. 너 neo가 붙으면 무슨 뜻인 줄 알아?
몰라요.
신이란 뜻이야. 신. 이때 신은 갓이 아니라 새로운 신자.
신. 아,
한자어의 새로운 신. 새로운. 그럼 너 봐봐. Classicism이 뭐야? 고전주의잖아. 그럼 원래 고전주의라는 게 있었지.
네.
그런데 지금 옛날에 했던 고전주의 말고 새롭게 해석을 하는 고전주의야. 그래서 Neoclassicism인 거지. 그게 언제 시작된 거라고? 18세기 중.
중반.
그렇지. 오케이? 자, 여기 말했잖아. 얘는 이제 뭐 classical한 스타일을 자기네들이 어떻게? 새롭게 자기네 걸로 만들고 싶어서.
네.
자, 근데 그 언제 거야? 고대 그리스와 로마.
고대 그리스, 로마.
아, 그러면 classicism 고전주의는 언제 거야?
그리스.
BC, BC. 옛날 로마 그리스 시대.
아, BC까지 가는 거예요?
그렇지. 왜냐면 그때니까. 자, 그래서 자, to do this 이걸 하기 위해서 그들은 자, 뭘 따랐어?
위해서 followed strict rules. 그들은 엄격한 규칙을 따랐대요.
한 규칙을 따랐어. 뭐에 대한?
Calmness, 침착함.
뭐 이렇게 정적이면서 간단하면서 밸런스를 맞추면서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
간단함,
이렇게.
네.
자, 그러나 toward the end of the 18th century, 18세기 끝쯤 됐을 때 새로운 운동이 뭐라고 불리는 Romanticism이라고 하는 것이 나타났다.
움직임이 미술에 있대요. Romanticism.
그러면 이제 굳이 그림을 그리면 자, 18세기 중반에 그치? 뭐가 나타나기 시작했어? Neoclassicism이 나왔는데 얘가 언제까지 갔다고 아까 나와 있었어?
19세기 초반.
19세기 초까지 나온다 그랬지. 그런데 지금 여기 18세기 끝 무렵에 뭐가 나왔다고 이제?
Romanticism.
Romanticism. 아, 이렇게 되는구나. 그치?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paragraph는 Neoclassicism에 대한 내용이었고, 자, 두 번째는 이제 Romanticism에 대한 내용 해볼까요? 자, Romanticism은 시작했어. 자, 왜 시작했어?
Because artist, 미술가들이 break, 다 부수고 싶었대요.
아티스트가 뭐 하고 싶었어? 어, 뭘, 어, 뭐, 그렇지.
the 신고전주의의 규칙들을.
여기에 있던 신고전주의의 규칙들을, 아까 규칙이 뭐였어? Calmness, simplicity, balance, 그치?
Balance, harmony.
harmony 이런 걸 다 깨 부시고 싶었어.
네.
자, 그래서 이제 뭐가 나타나?
Nature and emotion. 자연과 감정.
어, 감정들이 중요해졌어, 그들에게.
중요,
그래서 그들은 no longer, 더 이상 calm을 만들지 않았어.
더 이상 원하지 않았대요. 침착함을 만들고 싶어 하지 않았어요.
그치? 뭐에다가? 아트에 뭐라고 생각한 거야? inexpressive니까. 표현하지 않은 작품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표현하지 않는 것.
그치?
네.
자, 그래서 로맨틱 아티스트들은 뭘 원했어?
표현하고 싶었어요.
그들의 뭘 표현하고 싶었어? Emotion. 그들의 감정. 그치?
네.
뭘 통해서?
Through the use of strong colors.
강렬한 색깔을 통해서. 그래서 그들은 look for exciting and interesting subject to paint. 무슨 말이야?
흥미롭고 재밌는 주제들을 찾았대요.
그렇지. 자, 이제 여기까지 왔어. 자, 이제 어디로 나갔어? 프랑스에서. 자, 계속 누구의 이야기야? Romanticist 아티스트들은, 그지? 로맨틱 아티스트들은 자, like to paint image that include magic, drama, heroic theme.
네.
자, 완전 다르지 않냐? 여기 완전 대조되잖아, 그지?
그죠.
자, 영웅 주제 같은 걸 그리기 시작했지?
제가 그리고 싶은 거 그린 거예요?
그리 아니지. 얘네가 찾았던 건 뭐라고? 이런 이러한 것들을 찾았던 거지. 이런 이미지들을. 그래서 그들은 자, 뭘 해서?
Dramatic battle.
어, 뭐야. 막 극적인 전쟁이나 뭐 장면인데 어떤 장면이야?
극적인 막.
뭘로 가득 차 있대?
Full of movement.
어, 막 운동으로 가득 차 있는 뭔가 움직임으로.
움직임, 역동적인.
그렇지. 자, sometimes 가끔 그들은 뭘 그렸어?
가끔 개인을 초상화?
개인들도 그래서 누가? 나폴레옹.
나폴레옹.
얘 맨날 뭐야, 말 타고 이렇게.
아, 그 그림이 그거요?
그렇지. 그치.
오.
자, 뭘 보여줘 그들에게? 자, as 뭐 courageous hero가 뭐야?
Courageous.
용감한.
Heroes, 용감한 히어로들.
솔직히 나폴레옹 얘기 알아? 나중에 유배 가고.
나폴레옹 네, 들어봤어요.
아, 들어는 봤어?
네, 거기 학교에서.
아, 그래. 프랑스 혁명 이후에 첫 번째 황제잖아.
네.
그리고 막 정복도 했지만 유배도 가고.
끝이 안 좋았죠.
그렇지. 키가 엄청 작았대. 그렇지? 자, 이건 뒷담화고요. 자, 이제 at other time 다를 때 그들은 자, 뭘 그렸어?
드라마틱
드라마틱한 상황들. 예를 들면 어떤 거야?
부상당한 군인.
어, 군인. 그 다음에 자, 주변인데 뭘로 주변돼 있어?
구름과 연기에 둘러싸인.
어, 그렇지. 주변이라는 얘기들. 그 다음에 또 몇몇 아티스트는 뭘 그렸어?
Subject.
어, subject인데 어디서 나오는 거야?
Literature,
문학이나 아니면 그들의 여행.
여행.
어디로 여행을 했대?
Middle East.
중동. 그치? 자, 그러면 이제 영어 이제 뭐야, 영국 로맨틱 아티스트들은 여기 이제 누구였어? 프랑스.
프랑스.
자, 이제 프랑스 나오면 누구 나와야 돼? 영국, 나와야지.
영국.
자, 영국 애들은 주로 뭘 그렸다?
Outdoor scenes.
어, 밖의 광경들.
풍경을
자, 그래서 자, neoclassic painter들과는 unlike 다르게 그들은 뭘 선택했다?
다르게. Landscape.
주변에 이제 야경 모습들을.
환경.
자, 그래서 뭐 되게 wild하고 되게 mysterious 하잖아. 그래서 자, 아티스트 예를 들면 자, 누구래? 존 아저씨는 <laughs> 뭘 사용했어?
콘스타블?
과학적인 approach.
접근.
접근. 그래서 그는 자, 뭐 했어?
연구했대요.
뭘 연구했대?
구름.
구름의 형성.
형태.
그치?
형성.
그리고 어떻게 빛이 변하는가. 뭐에 따라서? 날씨의 조건에 따라서.
날씨의 따라서.
그치? 자, 그 다음에 다른 아티스트 예를 들면 윌리엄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만들었어. 그림을. 자, 뭐로부터 만들었어? 그들의 imagination이 뭐야?
상상.
상상. 그래서 뭘 그렸어?
Snowstorm.
그 다음에 seascape를, 그치?
Seascape.
뭐와 같이 섞었어?
Mixture.
구름 막 이런 거랑 같이 섞어서 약간 이미지를 넣어서 만든 거지.
구름, 불, 뭐, 다 섞은 거야? 섞은 거야?
섞은 거지. 그치? With mixture. Cloud, snow, fire and sea. 이렇게 다. 자, 이제 맨 마지막 정리해볼까요? 자, 그래서 romantic painter들은 had an important influence가 뭐야? 중요한 영향력을 주었다. 누구에게 줬어?
Later artist.
나중에 후대의 아티스트들.
후대의 아티스트들에게.
자, 왜냐하면 그들의 뭐야? Experiment가 뭐야?
그들의 실험.
어, 실험 정신. 자, 뭐에 대한 실험이야?
컬러, 색과 다른 기술에 대한.
색깔이나 어떤 이런 것들 때문에 그들은 새로운 방식을 도입해 주었어. 자, 뭐 하는 방식이야?
표현하는 방법.
그들의 어떤 그리고 싶은 것들 표현하는 방식.
그들의 Subject.
자, 그래서 그들의 이러한 영향력은 자, 보여질 수 있다. 자, 뭐로 보여줄 수 있어?
작품들로.
나중에 뭐로 보여줬어?
Impressionist들의 인상주의.
누구게? 그렇지. 후기 인상주의들의 인상주의 화가들의 작품에 영향을 보여줄 수 있었다. 이게 약간 솔직히 말하면 수능 같은데 인문학 지문에서 미술이 안 나오지 않아. 근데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맨날 impressionism이야, 이거.
그래요? 그래요?
인상주의, 인상주의.
얘가 여러 개의 많은 영향을 받았나 봐요.
그렇지. 그리고 왜냐면 이게 가장 현대와 그 중세, 중세는 아니고 약간 18세기 지금 지나면서 아까 말했지만 여기 봐봐. neoclassicism 나오고 로맨티시즘 나오고 그다음 뭐야? 이제 또 impression 뭐야 이게 인상주의 나오고 후기 인상주의 나오고 막 이렇게 가면서 여기 인상주의들의 어떤 이야기들이 왜냐면 이때부터 조금 사람들이 빛에 들어오는 보이는 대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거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지금은 인상주의가 아니지.
지금도 인상주의예요? 그러면
누구야? 네가 앞에 읽었던 누구야? 피카소가 지나가면서 뭐가 됐어?
피카소.
추상화로 바뀌었잖아.
아.
너 앞에서 추상화 열심히 읽었잖아.
아, 근데 그러면 지금은 추상화도 그리고 다른 것도 그리잖아.
지금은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지.
다 한다?
Post가 뭐야? 후. 모더니즘이 뭐야? 근대. 근대주의가 누구냐면 얘야. 얘가 근대주의란 말이야.
큐비즘.
근대주의 이후에 이제 뭐랄까 막 그림을 그대로 그리는 게 아니라 조금 자기가 원하는 대로 상상하는 대로 그렇게 그려지는 것들 뭐 그렇게 지금 바뀌고 있지. 그래서 약간 뭐 미술이나 이런 것들이 뭐 관련이 없다가 아니라 약간 인문학적인 상상이라든가 인문학적인 소양이라든가 또 수능 지문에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좀 해석해 주는 게 도움이 되겠죠.
네.
아시겠습니까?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